이월 첫째 주 물된 동산 가정예배 오십 주차 미니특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함께 묵상하며 외울 말씀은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입니다. 이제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일 장 오 절부터 십 절 말씀의 흐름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함께 보아야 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에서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라는 말은 이미 오 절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 이 말씀에 어느 것도 덧붙일 말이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빛이요 우리 삶을 지탱하는 온전한 빛이십니다. 우리가 그 무언가를 덧붙이거나 실행하기 이전에 우리는 하나님만이 참 빛이시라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의 삶은 참 빛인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태양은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태양으로부터 받는 에너지의 양에 따라 계절이 변화하죠. 더 나아가 오늘도 낮과 밤을 보내며 우리는 태양의 영향 아래 살아감을 쉽게 경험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하기 전에 태양의 힘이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끼치기에 우리는 그에 따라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은 오직 참 빛인 하나님으로부터 영향을 받아 살아갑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둠이 아닌 빛 가운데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어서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을 것이라 말씀합니다. 요한일서에 나타난 사귐을 두고서 쭈리 해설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두 가지 사귐의 방식이 나타나는데 하나는 이 편지의 증언을 받아들임으로써 믿는 사람들과의 사귐에 참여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믿는 사람들은 성경을 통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구원의 사귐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참 빛이신 하나님 가운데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는 자연스레 그 안에 살아가는 이들과 사귈 뿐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귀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 사귐은 성삼위 하나님께서 누리시는 사랑의 사귐을 맛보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의 삶은 참 빛이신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사랑의 사귐입니다. 곧 참 빛인 하나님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은 성삼위 하나님께서 보이신 그 사랑을 우리가 삶에서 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참 빛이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서로 사랑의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 말씀합니다. 참 빛이신 하나님 안에 행할 수 있는 이유는 참 빛으로 행할 수 있도록 죄를 깨끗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죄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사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할 때 그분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참 빛이신 하나님 가운데 살아가게 하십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아 참 빛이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여 참 빛이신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며 참 사랑의 관계로 사귀며 살아가게 하십니다. 참 빛이신 하나님 안에서 행하는 경동제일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열방을 품고 기도해요. 이번 주 함께 기도할 나라는 차드입니다. 차드의 면적은 대략 백이십팔만 사천 제곱킬로미터이며 우리나라 면적의 약 여섯 배 정도입니다. 차드의 수도는 은자메나이고 인구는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대략 천오백구십만 명 정도입니다. 공식 언어는 프랑스어와 차드 아랍어, 그리고 백이십사 개의 다른 언어가 있습니다. 종교는 전체 인구의 오십일 퍼센트가 이슬람교이며 기독교 삼십삼 퍼센트, 정령숭배 칠 퍼센트, 토속종교 칠 퍼센트입니다. 주요 작물은 쌀, 수수, 기장, 설탕, 땅콩, 밀, 감자 등이 있습니다. 차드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차드에는 해안이나 잘 포장된 도로가 없어서 식량과 물 또는 중요한 물품을 나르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차드의 땅속에는 석유가 묻혀 있지만 석유를 판매한 돈이 가난한 사람에게 돌아가지 않고 부자들의 배만 더 부르게 하는 실정입니다. 더욱이 차드에서는 직장을 찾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정부에서 교사들의 봉급을 제대로 지급하지 않아서 교사들이 일 년간 파업하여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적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드의 주변국 상황도 좋지 않아 오십오만 명이 넘는 난민들이 국경을 넘어오고 있습니다. 차드의 남부에는 그리스도인이 꽤 많이 있지만 북부와 중부에는 거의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대다수가 이슬람교이고 정령 숭배와 토착 신앙이 함께 자리 잡고 있어 부적과 같은 것들이 일상적인 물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되면 이 부적부터 태워 없앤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행위를 할 경우 가족과 친구들로부터 고난을 받기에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결코 쉬운 결정은 아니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선교사들은 보육원에 있는 어린이들, 아픈 사람들과 많은 난민을 돌보는 사역을 합니다. 그리고 프랑스어와 차드 아랍어로 나오는 기독교 방송 프로그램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차드는 현재 네 명 중 한 명만이 글을 읽을 수 있기에 들을 수 있는 성경을 만드는 일이 시급합니다. 다른 언어들로 성경이 잘 번역되는 일을 계속해서 해야 하는 실정입니다.